안녕하세요. 빰빠람빠밤. 저희가 종이 스퀴시 10만 뷰가 됐어요.
네.
약속대로, 어쩔 수 없어. 약속대로 종이 스퀴시 2를 합니다. 근데 이번에 좀 특이하게 저는 종이 스퀴시에다가 팝잇을 적용해 보려고 합니다.
저도 종이 스퀴시 플러스 팝잇.
그래요?
저는 풍선을 이용해서 그 틱톡 보니까 풍선을 꾹 누르는데 오, 엄청나게 화려한 무언가가 보였어요.
네. 뭔데요?
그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여러분께.
자, 그러면은 10만 뷰 기념으로 만들어 <laughs> 10만 view, 아, 너무 흥분했어.
10만 부? 10만 view.
10만 view 기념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고통의 시간입니다.
아, 저는 쉬운 거부터 이거부터 만들겠습니다.
<laughs> 오늘은요, 저 철자 하나도 안 빼먹고 잘 쓸게요, 여러분. <laughs>
일단은 풍선 여기에 구멍을 이렇게
아, 예, 철자 되게 많아요. 아, 요즘에 하루가 제일 좋아하는 초콜릿이 몰티져스길래 제가 몰티져스를 해보려고 합니다.
뚫었어요. 자, 구멍을 몇 개를 뚫더라고요.
아, 이거 스펠링 쓸 자리가 없는데? S.
오늘도 또 빼먹는 거야?
<laughs> 아, 너무하네. 자, 여러분. <laughs> 다시요. 이게 여러분, 이게 계획 없이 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구멍으로 뭔가 이렇게 보이는. 자, 그런 다음에 자, 여기에 자, 이 깔때기 이용해서 반짝이들을 쭉 이렇게 놓습니다. 자, 이렇게 놓습니다. 파란 색깔도 넣고.
아, 하파 10만 뷰 넘을 줄 알았어요? 어?
자,
그때 되게 고통스러워하면서 신라면 만들었잖아요.
어휴, 그때 엄청나게 힘들었어요.
고난과 역경을 딛고 10만 뷰가 됐어요.
덕분에 여러분 10만 view가 감사드려요.
<laughs>
<laughs>
수요일까지도 10만 뷰가 안 되는데 오늘이 목요일이에요. 목요일에 10만 뷰가 됐어요. <laughs> 그래서 급하게 저희가 이거 종이 스퀴시를 다시 하기로 했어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물을 넣습니다. 물 얼마큼 넣나?
아, 누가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
자, 이렇게 물을 넣었어요. 자, 물을 더 넣을까요?
누가 계속 물어보는 거냐고 계속.
모르는 여러분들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아, 그래요? 어.
이거 떠올라, 떠올라. 물 너무 많이 넣었다. 아, 물 너무 많이.
아, 조심!
아, 이거 물을 지금 넣으면 안 된다.
왜요? 왜요?
이 안에 넣은 다음에 넣어야 되는데, 물을.
아, 그럼 물.
아, 실패. 다시, 다시.
<laughs>
이 안에 풍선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
아빠. 안 돼요?
아, 되고 있어요.
되고 있어요?
어휴.
우리는 지금 이게 맨날 험난한 길을 택해. 어?
자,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이 상태에서 이제 물을 넣어줍니다. 자, 여기 찢었어.
왜?
여기 찢었어.
어디가? 제 예상에는 아빠 그걸 1시간 보낼 것 같은데요? <laughs> 왜 갑자기 그 틱톡 영상에 꽂혀가지고.
아, 자, 요 상태에서 묶어보겠습니다.
네.
자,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 자, 보세요.
네, 네, 네.
슉!
오! 이게 옆에서 찍어줘야 되는데.
오! 슉!
오! <laughs>
슉! 오, 이쁘죠?
이쁘네. 이거 좀 조명 좀 때려줘야 될 것 같아.
슉! <laughs> 여기다가 슉!
노래방 조명 같아. <laughs>
슉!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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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자, 이거를 저는 이제 오늘 캐릭터를 그릴 거예요.
네. 뭐요?
문방구 주인장 캐릭터를 그릴 겁니다.
네? 아, 오랜만에 출연하네요. 문방구 주인장.
네, 오랜만에 잊을만 하면 나와야 돼요.
잊을만 하면 나와. 불사신이야?
네. 와, 잘 그린다. 그런 거 잘 그린다.
잘해요? 나 되게 좀 유치한 것 같은데? 아, 괜찮아요? 이제 여기 까만색으로 칠해줄 거예요. 나 뒤늦게 나 재능 찾은 것 같아. 야, 재밌는데 이거? 봐봐요 여러분. 이 까만색만 해도 몰티져스 딱 같죠? 자, 몰티져스 글씨 완성. 아, 좀 아쉽긴 합니다. 글씨가 이자 요런 게 조금 아쉽긴 한데 어쩔 수 없어.
저는 오늘 그리는 게 아주 뭐 부담 없습니다. 편해요.
그때 그 신라면 이후로 너무 몸 사리는 거 아니야?
신라면 이후로 <laughs> 디테일한 거는 너무 힘들어.
<laughs> 어?
자, 이거 10만 넘으면 3탄. 정말 디테일한 거 갑니다.
아, 무서워.
<laughs> 여러분 디테일한 거 추천해주세요. 이거 만들어 달라. 특이하게 코털을 털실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그거 하려고 사오러 간 거였어요, 토시를?
네, 털실.
자, 저는 이제 푸시팝 만들게요. 이게 뭐냐면은 아까 그 방울 있잖아요. 방울 이렇게 잘라줘요. 잘라준 다음에 종이를 적당히 이렇게 잘라서 앞뒤로 테이프를 붙여줘요. 칼로 이렇게 구멍을 내줍니다. 여기다가 이 고무줄 끼운 머리 방울을 끼워줘요. 자, 요렇게. 그래서 여기다가 테이프로 붙여줘요. 요렇게. <laughs> 이렇게 나오게끔. 어때? 하파 계획대로 잘 되고 있어요?
아, 저 계획대로 되고 있어요, 저는.
그래요?
자, 테이프로.
혓바닥이 회색이네요. <laughs> 이거 혓바닥 아니에요?
혓바닥이요?
백태를 넘어서 더 회색이 됐어요?
네.
어? 아저씨 왜 이렇게 됐어? 그거 뭐예요? 수염이에요?
수염이에요.
와, 디테일 쩝니다. 아, 머리는 안 붙여져요?
수염이 너무 많나? <laughs>
아니, 그게 머리로 갔으면 좀 좋았을 텐데.
수염이 너무 덥수룩하네요. <laughs>
<laughs> 여기에다가 이 아까 만든 그 푸시팝을 요렇게 붙여줄 예정입니다.
어우, 눈썹이, 어우, 송승헌 눈썹이네.
<laughs> 아저씨 왜 이렇게, 아, 그거 몇 살이에요, 주인장 아저씨? 어?
왜요?
완전 회춘했다니까?
자, 여기 이제 저는 이 솜을 넣어주겠습니다. 종이 스퀴시와 팝잇의 만남.
미팅했어요? <laughs> 만남.
자,
우리 만남은 하루만 나이가 나오죠? <laughs>
솜을 많이 넣어줘야지 느낌이 좋아요. 중간에 비닐을 좀 넣어줄게요. 비닐을 넣어야 느낌이 좋더라고요.
자, 하루만 여기다가 썸을 넣어줘 볼게요. 아니, 이게 끝이 보이니까 너무 신난다.
네.
<laughs> 와, 하루맘 완성!
아, 내가 먼저 끝내려고 했는데.
<laughs> 근데 이거 저번에 만든 초코바랑 비슷하지 않아요? <laughs> 어?
그렇네요.
아니, <laughs> 저번에 만든 스니커즈랑 똑같은데? <laughs>
자, 그럼 완성입니다. 어때요?
우와! <laughs> 자, 그럼 우리 한번 정리해 봅시다.
네.
하나, 둘, 셋, 짠!
둘, 셋, 짠!
와!
우와!
<laughs> 아니, 이거 멀리서 보면 무서워.
우와!
<laughs> 무서워.
무서워?
멀리서 보니까. <laughs> 자, 그러면은 하루맘 것부터 봐볼게요.
귀여워요. 아.
여기는 스퀴시예요. 그 다음에 여기는 팝잇이에요. 하나, 둘, 셋, 뿅, 뿅, 뿅.
오, 오, 네.
<laughs> 자, 하파 몰티져스 먹고 싶어요? 자,
오, 오, 맛있겠다.
싫어! 안 줘! <laughs> 진짜 몰티져스 나온 것 같지 않아? 세 개 동시에 이렇게. 자, 이렇게 스퀴시와 팝잇의 합체. 전에 그 스니커즈랑 비슷하긴 하지만 느낌이 달라요. 아, 이거 별로야 이제. 이게 좋아요. 어우, 역시 신상이 최고. 자, 그럼 한 바퀴 봅시다. 뭐 톡신톡신 북실북실해요.
자, 일단 종이 스퀴시 느낌.
<laughs> 네.
좋아요.
주인장 얼굴 마사지 장난 아니게 시원하겠는데요?
자, 이 얼굴을 누르니까 스트레스가 풀리네요.
그래요?
네. 스트레스가 풀리고, 자, 오늘 포인트 2.
네네네. 한번 봐봅시다.
자, 이 주목해주세요. 나오나?
우와! <laughs> 입에서, 오, 신기하다.
나오죠? 나오죠? 나오죠?
<laughs>
옆에서 볼까요?
오.
옆에서 봐도 입체예요. 코수염 나오고. 귀엽죠?
아, 입에서 별이 나오니까 진짜 별별 일이 다 있네, 정말.
자, 여기서.
네. <laughs> 아, 이게 풍선 부는 것 같아. 입으로 풍선껌 부는 것 같아. 어머! 오, 재밌다! 오, 괜찮다, 괜찮다. <laughs> 여러분, 재밌어요. 잘 만들었다. 좀 이게 이렇게 조금 무섭긴 한데요. <laughs> 괜찮아요.
오늘 종이 스퀴시와 팝잇의 만남. 아주 오늘 독특한 아이디어로 아주 재밌었습니다. 자, 여러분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눌러주세요.
자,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 <laughs> 이게 압권이야. <laughs>